네, 안녕하세요. 12월 8일이고 아침 6시 50분경입니다. 오늘 좀 분석할 데이터가 많아가지고 평소보다 조금 늦었는데요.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매매를 한번 살펴보면은 금요일 같은 경우에 여기 11번 단기 매매를 모두 익절을 했고요. 모두 익절을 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우리 트레이더님분이 이더리움 롱 포지션을 20% 비중으로 들어갔었는데요. 1차 목표가는 터치가 됐어요. 그리고 2차 목표가는 터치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주말간 물리다가 일요일에 추가 매수 사인이 나와 주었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목표가 2차 목표가 터치해서 121% 익절을 했습니다. 이렇게 목표가를 설정해 드리는 거는 트레이더가 얼마나 자신 있으면 목표가를 설정했겠냐라고 생각하시고 목표가는 꼭 설정을 해두시는 게 개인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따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 그 다음에 비중이 20%다라고 하면은 지금 여러 가지 장세적인 리스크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추가 매수를 계속 안 하다가 일요일에 추가 매수 비중 20%로 했으면은 이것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몰빵을 안 한 거고, 또 20% 비중 정도 들어갈 만 하니까 이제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게 지난주에 이제 새로 매매하시는 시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목표가를 설정 안 하시고 욕심 부리시거나 혹은 비중 100%로 들어가셔서 조금 손실 보신 분들이 몇 분, 아주 소수긴 한데 4분 이렇게 좀 식별이 돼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야간에도 제가 어제 밤 12시 직전에 포지션 비트코인 냈고 이렇게 127% 익절을 했고요. 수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금요일에 추천을 냈는데 쭉 물려 있다가 추가 매수 나가가지고 이렇게 36%. 수익 지금 승률은 100% 육박하고 있고 수익률 자체도 매우 크기 때문에 좀 급하게 매매만 안 하시면은 수익은 납니다. 근데 아마 그 토요일쯤에 혼자 매매하시다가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비중이랑 목표가는 꼭 확인을 하시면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나와 주었거든요. 작도부터 볼게요. 제가 박스권을 크게 두 개를 그려놨고 단기 작도를 그린 거긴 하지만 이 무빙은 아마 오늘 내일까지 해서 이런 그림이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확산하는 그림이 나와줄 것 같고, 최종적으로는 요 94K랑 86K 요 작은 박스권이 이탈되는 순간에서 역추세 매매를 들어가는 거는 동일합니다. 제가 어제 야간에 그 낙폭이 크게 나온 뒤에 롱 포지션을 들어간 것과 동일한 관점이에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120% 정도 수익은 무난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이렇게 단기 매매, 섣부르게 지금부터 오른다, 이제 바닥이다 이런 예측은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 청산맥 같은 경우에 보면은 우리가 식별할 건 딱 하나입니다. 지금 위아래 롱 포지션, 숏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 입장으로는 너무 맛있는 먹거리가 위아래로 있기 때문에 이런 확산형 무빙으로 그 유동성을 다 흡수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적인 그림으로는 제가 여기 30일 청산맥 가지고 왔는데 이상적인 그림으로는 한 85, 6K까지 한번 뺐다가 올리는 게 가장 교과서적이고 좀 아름다운 그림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냥은 안 줄 테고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 확률이 매우 높고요.
여기 청산 heatmap 보면은 제가 좀 더 디테일한 가격 구간을 적어놨으니까 매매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고, 만약에 93.2K가 돌파가 되면은 96K까지 단기 급등 나올 수가 있거든요. 여기 단기 예상되는 최고점은 94.5K인데 여기 보면 96.2K까지도 갈 수도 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93.2K가 돌파되는 순간에 거래량이 붙으면은 단기 급등, 안 붙으면은 흐지부지 찔끔 올리다가 94.5에서 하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모든 제가 여기 적어놓은 모든 요 수치들은 요 큰 박스, 요 작은 박스권을 이탈해서 큰 박스권의 최고 최저점이 도달하지 않는다는 것이 일단 선행 조건이 됩니다. 이 구간이 터치가 되는 순간 앞에 거는 다 무의미해주고 바로 역추세 매매에 들어가면 수익 크게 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 초보자분들은 좀 이해가 안 가실 거고 어차피 안내를 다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시고, 좀 많이 해보신 분들은 여기 맞춰서 내가 크게 먹는 거에 집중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일단은 단기 매매도 이 구간 박스권 자체가 넓기 때문에 위아래로 150%, 200% 계속 줄 수 있는 구간이라 일단은 단기 매매 하시는 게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주요 일정 같은 경우에는 PPI랑 CPI가 드디어 있기 때문에 다음 주죠. CPI는 다음 주고 이러한 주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주요 뉴스, 제가 지금 계속 강조드리는 게 일본 엔캐리 리스크가 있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매도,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1084개 비트코인 매도한다, 이러한 지갑 이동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에 대한 리스크가 계속 있고요. 지정학적인 리스크도 꾸준히 나와주고 있고, 트럼프, 관세라던가 앱스타인 이러한 리스크들이 있어요. 이런 리스크들은 사실상 현물이나 주식 이쪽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이 부분은 대응을 못합니다. 이거는 실제로 이러한 좀 지정학적인 리스크나 이런 매크로적인 이슈들은 실제로 투자 운용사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줄이는 계산 자체를 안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선물로 들어가시거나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 풋옵션을 가져가는 방법을 채택을 하는 거고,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숏포지션으로 멘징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상승 신호로 제가 어제 밤 12시 직전에 롱 포지션을 낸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과매도 구간, 아름다운 그림은 아니에요. RSI가 41.5를 지지해주길 바랬는데 38이면 생각보다 너무 과매도가 꽂혔기 때문에 이건 반등이다 해서 들어가서 120% 수익이 나온 거고, 지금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지만 그래도 오를 확률이 가장 높은 이유는, 이거 아마 제가 추가로 다시 영상을 만들 예정인데, 지금 단기 채권 수요가 이례적으로 굉장히 급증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 블랙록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투자 운용사들, 그 다음에 이런 큰 기관들에서 장기 채권에 대한 수요가 이례적으로 정말 급감하고 있어요. 아마 실제적인 데이터는 다 분석을 해봐야겠지만 거의 역사상 처음 있는 정도의 장기 채권에 대한 수요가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급감을 했다. 단기 채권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장기가 급감을 했다. 유동성이 필요하다는 뜻으로 해석이 될 것 같고, 조만간 어딘가에 큰 자금이 몰릴 거다라는 것까지는 유추가 가능하죠. 그게 뭐 비트코인이 될 수도 있고 뭐 엔비디아 같은 나스닥 기술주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거는 제가 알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조만간 엄청나게 큰 자금이 어딘가로 몰릴 거다. 아마도 뭐 AI 아니면 비트코인이 될 것 같고요. 사실상 알트코인 쪽은 저는 절대 아니다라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일단은 비트코인으로 몰리게 될 경우에는 우리는 뭐 비트코인 위주로 매매를 하니까 당연히 좋은 거고, 만약에 뭐 엔비디아라던가 뭐 AMD 뭐 이런 쪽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우리 저기 AI 관련 코인들에서 급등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지금 아직 리포트를 만들 단계가 아니에요. 이거 확산형 구간이라. 근데 기본적으로 아마도 비트텐서가 다음 주력 코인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코인들 다시 한번 그동안 드린 거 정리를 해보면은 지금 저랑 같이 매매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에테나랑 톤을 지금 절반 익절하고 이렇게 큰 수익을 보고 절반 익절하고 나머지를 보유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여기 수이 30몇 프로 절반 익절했지만 10% 비중 수이 들고 있고요. 요거는 제가 현물방에서도 눈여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추가적으로 소액 잡알트로 들어간 게 요거 MINA랑 이뮤더블엑스 제가 어제 아침에 현물방에도 올려놨었고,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은 10배수로 우리가 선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고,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오늘 월요일이니까 정보 잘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